맞다 이퀘스트가 그거죠. 이전 챕터에서 이제 신경 그 가스를 이제 살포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벙커에 이제 대기를 탔는데 구조가 안 와서 결국에는 이제 탈출하자 라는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i don't like this someone's here I got t 아유, 잘 쐈는데. 확실히 이 게임 하면서 나름 에임이 좀 좋아진 것 같기도 한데, 어제, 어제, 어쌔싱 크리드 하는 거 보니까 그렇고, 그런 것지도 않고. <laughs> 이 정도 했으면 좀, 제가 총게임을 안 좋아해도, 솔직히 이 정도 했으면, 아, 솔직히 내가 이 게임만 한 것도 아니잖아요, 총게임을. 그래도 이 정도 좀 했으면, 도와줄 법도 한데.. 뭐하냐 얘들아 얘들이 안 도와줘 <laughs> 피 빠진거 봐 망했네 여기 뭐 있을까 해서 와본건데 이게 뭐냐 이런 똥같은 경우.. 어 뭐야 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먹자고 피를 이렇게 뺀거야? <laughs> Something is here, I can feel it. The hunger is beginning to get to me. If you could have anything, what would it be? Sour cream pancakes. Let's give it a try. 라. 전략은 나올 거야. 여기서 오는 거 같은데. 싫어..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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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어 이게 하는 피를 너무 뺀게 조금 변칙이긴 한데 물량 나올 거 같은데. It's filled with gas. We'll have to vent it. Find the vent switch. 근데 거기 가면 안될 친구야. 하나 정도는 좋아 되지 않아? 이거다. 음. 아 뭐야? 기단 이거 이제 왜 줬지? This gas has an odd smell. If you can smell it, that's not good. 어, 연민님 안녕하세요. 모넌 잘하고 계신가요? 아까 보니까 또 모넌 또 패치 그거 떴더만. 맘타랑 그거 하나 뭐였지? 뭐 같이 있던데. 요거에 묶여 있어가지고, 모넌을 할 수도 없네. 용량이 딸려가지고, 모넌을 하고 싶어도 지금 못해가지고, 방송 외쪽으로라도 할수 있을텐데, 용량이 딸려가지고 설치를 못하니까, Keep your eyes open for a creep. This must be the factory. I doubt this was intended to fight zombies. 좀비가 뒤에서 오는 것 같은데. 왜 스크리머가 나왔지? 보머도 <laughs> 나왔어. 인팩터랑 보머. 어디 이거 상황이 지금? 아, 아직 업데이트안구나 그거 패치 내역만 떠 가지고 그건좀 봤거든. 되게 조금이 쪼꼬미, 조금이처럼 변한 거 같은데. 스크린샷 보니까. o tunnels s h o u l 보이긴 했는데. 아, 여기구나. 아, 여기구나. 여기다나여기지금여기 길었지 여기도 맞다. 여기가첫 번째 나온거 아니었지? 맞아 맞아. 구신 여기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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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나 여기구나. 나 좋아좋아좋아아 뒤에도 나올텐데 이게 끝 뒤에 안나왔네 이번에 오아 깨끗하다 아, 이 좋은데? 기관총 두개면 은 깔끔하네 음. 열커 소리 들리는데 엑스크리머가 저기고. 있스クリー어 다운. 비 떨어지고. 얘들아 거기 있으면 안 돼. <목소리가> 거기 있으면 안돼 얘들아. You left us behind. We people. tried to come back, but everything went to hell. Wait for us. Take out this gas back. What the? you go, got in Okay. That feels good. Oh, wait. Okay. Okay. We got the Okay. Hey, 없안나? we've cleared out most of the infected already. 300km of metro tunnels. 잠만 Could be thousands of them down there. 오케이. I'm guessing we don't have a choice. 포인트, 포인트. 아이템 없고. 여기가 그 보통 지하철 막뭐 거기였나? 여기서 원래 이쪽으로 가지 않았나? 뭐야 이거? What do you need us to do? 사라졌어. 여기 기억나? 얘들 있지. 아, 이거 이거. 이반팀으로 팀으로. 팀으로. 감사합니다. 팀으로. 여기 원래 먹을 게 되게 많았던 거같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안 보이지? 23 아이템 없고. 음. 이제 빨간 방 찾으라고 하잖아, 여기. t h 아, 어? 빨간 방. 빨간 방을찾 으세요？처음 엔1층라 인에 있을것같 은데, <목소리> 고이... 위층에있나 본데 이거 이쪽 에 없다. 빨간 방, 빨간, 방, 여기 있다. 빨간 방 여기 있고. 그렇지. 총알이랑, 이거 산탄인가? 도전 산탄. 씨, 탄탄이 나 알려나? 아, 돌격? 아, 오케이, 오케이. I'm not Okay, Could be either level. Where is it? Upper level, right side. In the main control room, there are two sets of switches, one on each side of the room. They direct power to the different platforms in the station. Activate the switch that corresponds to the location of the search room you just found. Let's try this! There's an Inceptor here! Inceptor <laughs> <caps are> <laughs> 나이프 위라이트위쪽 라이트네. 어디였나 이게 맞나? 이렇게푸시 밑이었다. 잡아, 이되케 오케이. 맞게 한거 같은데? 아하. 괜찮아, 괜찮아. 패시브, 패시브 제케이오어 아, 빨간 망토 찾는 건가 이거? 맞네 맞네, 빨간 망토 전에. 구학이 있고 이쪽 라인은 없는 거 같고. 여기다. 여긴 거지? Where is it? Lower level, right side. Activate the switch that corresponds to the location of the service room you just found. Oh, this way isn't it? Impactor signal didn't come. Got 오른쪽. 일 층에 오른쪽. Should have power now. It's a grip. Grip is dead. 여기인데 이라인. 양군지 못했다. Oh, I'm so scared, okay, what's in The light is okay, green. What now? Go inside the service room. There should be a button. Push it. One more. All of them are online. That's going to pull in the gas. Now get out. Okay, 이제 나오면 되는 거지? 지하철역을 빠져나왔 저기다, 저기다. 버려, 버려, 버려. 버리고. 어제도 여기 다음까진 갔는데, 여기 다음 지역에서 총알 보급을 못해가지고, 총알이 없어서 못했거든.

얘기할 시간이 없다. 아시필망 이거 있고 Keep y 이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여기 총알이다, 이거. 아, 여기 있네 여기. 오케이. 총알 챙기고 총알 위치는 알았어. 보전아보전아 Electric grid is o n l i 오케이. Automatic turret up 이건 물약인가? 물약이고 누구 줘야 되 그냥 2반, 2반. 임팩터가 왜 여기서 나와? 중앙에도 있다고? 아이템 위치 파악을 확실하게 해야 돼. 여기 있겠어 뭐야 이거 안 나왔어. 이연발 산탄 오케이. 어 이거 뭐야 레이저 생겼어. 여기 총알 여기밖에 없나? 방어선 구축하라 이제 거의 다 됐다. 처음 위치가 어디야? 여기? 어제랑 똑같은 위치네. 오, 케이 오케이. 여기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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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팩터가왜 여기 있나,

이게 막았을것 같은데, 총알도 거의 없고, 아스베카스, 아스베 e 스 m 스베카스 아스베카스, 아스배가스아가스아스베스아스베스아스베아스베스아스스 아스베카스, 아스베카스, 아스 d 이케게 여기 아직 안 끝났네. 왜안 끝나지? 여기 팀으로, 팀으로, 팀으로 보다 나 끝났다. 여기. 어제, 여 기서 총알 이, 다 떨어져 가지고 끝났 는데. 라고 이거 되나? 여기 혹시, 아 되는구나. 오케이, 아 이거 되는구나. 어디 갔어? 끝났나? 끝 끝인가? 오케이. 팀 킬이고 보고 신경 쓸 때가 아니었어. 끝났나? 그래 어제 이거. 거의, 여기까지 왔었는데, 총알이 없어가지고 못 깼거든. 총알만 있으면 뭐. 오케이. 끝인가? 이걸로 에피소드 3도 끝?